도전 문제 일 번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제트는 사 승의 전개식에서 x제곱 y, z의 계수를 구해봐라. 그럼 얘를 전개했을 때 우리 어떻게 나올 거냐면 x의 p승, y의 q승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제트가 하나의 항이니까 우리 마이너스 이제트 전체 r승 이렇게 나올 거고, 요 앞에 계수는 이제 뭐가 될 거냐면은 사 factorial 나누기 p factorial, q factorial, r factorial, 요게 이제 얘네들의 계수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얘는 이제 x제곱 y의 일 승, z의 일 승이 나와야 되니까 딱 p가 이, q가 일, r은 일 이렇게 결정이 될 수밖에 없고, 그럼 우리가 써보시면 x제곱이니까 p는 이고 그 다음에 y의 일 승, z의 일 승이 나와야 되니까 q도 일이 나와야 되고 r도 일이 나와야 되고, 예, 그래서 뭐 사실 일이니까 우리가 일 factorial, 일 factorial 안 써주셔도 되고, 그럼 x의 제곱에 y의 일 승에 마이너스 이제트에 예, 여기 마이너스 이제트의 일 승 뭐 이렇게 표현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해주시면 여기 x제곱 y의 z가 있고 여기 있던 마이너스 이, 요 앞에 있는 숫자들과 곱해주시면 사 factorial이 이십사니까 나눠주시면은 십인데 다시 마이너스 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계수를 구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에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겠습니다.